벗으니까 좋네요. 스승이 제자에게 물었습니다. 만약 누군가의 화살에 맞으면 아프겠는가? 제자가 대답했습니다. 아픕니다. 스승이 다시 묻습니다. 만약 똑같은 자리에 두 번째 화살을 맞으면 더 아프겠는가? 제자가 말합니다. 몹시 아픕니다. 그러자 스승이 말했습니다. 살아있는 한 누구나 화살을 피할 수 없다. 그러나 그 일로 인한 감정적 고통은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다. 첫 번째 화살은 실제로 일어난 사건이고 두 번째 화살은 그 사건에 대한 감정적 반응입니다. 상실과 실패와 재난은 누구의 삶에나 일어납니다. 그러나 고통의 대부분은 실제의 사건 그 자체보다 그것에 대한 감정적 반응으로 더 심화됩니다. 인생이 고통이라고 말하지만 우리가 가장 많이 맞는 화살은 자신에게 쏘는 두 번째 화살입니다. 첫 번째 화살을 맞을 때마다 우리는 즉각적으로 두 번째 화살을 자기 자신에게 쏘기 시작하며 이 두 번째 화살이 첫 번째 화살의 고통을 몇 배나 증폭시킵니다. 우리는 첫 번째 화살의 반응을 보이는데 익숙하지만 두 번째 화살을 다루는데 매우 서툽니다. 용서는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을 해방시켜주는 일이 아닙니다. 그 사람을 향한 원망과 분노와 증오에서 내 자신이 해방되는 일입니다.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면 그가 나에게 쏜 화살로 인한 상처의 치료를 거부하고 내가 또 그곳에 미움과 분노, 증오의 화살을 쏘아 더 큰 상처를 만들고 몸과 마음의 염증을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앵 슈미트는 제2차 세계대전 중 부상당한 병사를 간호하던 중에 포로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그녀가 들려준 이야기입니다.
간수들은 우리에게 매일 작디 작은 빵 한 덩어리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들은 밀가루를 눌리기 위해 속에 톱밥을 넣었습니다. 많은 죄수들이 이 빵을 먹고 병들게 되었습니다. 그 빵을 갓 구워냈을 때에는 부드럽고 말랑말랑했지만 몇 시간이 지나면 매우 딱딱해졌습니다. 우리는 그것으로 묵주알을 만들어서 묵주의 기도를 바쳤습니다. 그런데 간수 중 한 사람이 특히 잔인했습니다. 한 주에 두 사람을 죽이지 않으면 살맛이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여러 번 저를 구타했습니다. 저는 이 간수를 용서할 수 있는 은총을 주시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면 그 사람에 대한 미움과 분노와 증오심으로 인해 내 영혼이 황폐해지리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 간수에게 당신을 용서하고 사랑해요. 예수님께서 당신과 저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하고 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간수가 나를 때리던 날 나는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 대신에 주님께서는 그 구타를 사용하셔서 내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어찌된 일인지 제가 기절한 다음 간수는 저를 막사로 옮겨다 놓았습니다. 그는 매일 염소 우유를 갖고 나를 찾아왔습니다. 다른 죄수들이 그가 가져온 염소 우유를 떠먹여 주었습니다. 나는 며칠 동안 혼수 상태에 빠져 있었습니다. 내가 의식을 되찾았을 때 나는 그 간수가 내 곁에 있는 집 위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크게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이와 벼룩 때문에 간수들이 막사 안으로 들어오는 일이 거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나에게 말했습니다. 당신 남자친구가 누군지 나에게 말하시오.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당신 남자친구 예수라는 사람 말이요. 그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싶소. 나는 하느님께서 그의 돌 같은 마음을 부드럽게 하셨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난 울기 시작했습니다. 왜 우시오? 여자들은 걸핏하면 운다니까. 또 맞아야겠구만.
그는 매일 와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느 날 간수는 당신의 하느님께서 나를 사랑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내가 한 짓을 다 용서해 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하고 물었습니다. 네, 그렇게 하실 거예요. 그분은 당신을 용서하실 거예요. 당신은 죄의 용서를 청하는 은총을 받았으니까요. 라고 그에게 대답했습니다. 어느 날 밤 그 간수가 한밤중에 나를 깨웠습니다. 그는 나에게 표 하나를 주었습니다. 그리고는 밖에 있는 수송 트럭을 가리켰습니다. 나에게 그가 말했습니다. 가시오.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시오. 저는 수용소에서 석방된 최초의 죄수들의 무리에 끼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른 여자가 가기로 되어 있었는데 그날 밤 그녀가 죽었기 때문에 그 간수가 자신의 목숨을 걸고 나에게 죽은 여자의 표를 주었던 것입니다. 난 그날 이후 다시는 그를 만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기차의 가축간에 비좁도록 들어 앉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자유의 몸이 되어 돌아간다는 희망이 있었습니다. 오랜 여행 동안 콜레라가 기차 안에 번졌습니다. 간수들은 전염되기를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기차 밖으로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죽은 사람들을 한쪽 편에 쌓아놓았습니다. 병은 계속 번져갔습니다. 기차가 독일에 도착할 무렵 겨우 둘만 살아있었습니다. 그리고 병이 너무 심해 의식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콜레라로 죽은 사람들이 가득했기 때문에 화염 방사기를 이용해서 기차 안에서 그대로 시체를 태워버리기로 했습니다. 그때 한 미국 군인이 개입했습니다. 그는 후에 기차 안에 두 여자가 살아있다고 하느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그가 우리를 병원에 데려다 주었고 건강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나를 포함한 다른 사람을 구타해서 죽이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했던 끔찍한 사람조차 용서할 수 있기를 기도했던 나는 용서를 통하여 사람들을 사랑하는 일에 자유로워졌습니다. 우리는 상처 입은 감정들이 자신의 삶을 방해하는 것을 너무 오래 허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자신을 향해서 스스로 두 번째 화살을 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두 번째 화살을 단호히 버려야 합니다. 앵 슈미트, 이 여자는 하느님께 기도하면서 두 번째 화살을 꺾어버렸습니다. 아멘.